응? 응, 입술에 뭐 나가지고. 꺼끌꺼끌한 거 뜯느라. 왜? 왜 뜯지 마. 피나도 이거 거슬리는데? 이거 봐. 이거 입술 껍질. 음, 건조해서 터서 그런 거라고? 그럼 이대로 놔둬? 이거 입술로 이렇게 해도 거슬리는데? 이것만 뜯으면 안 되나? 응, 봐봐. 피나? 그러네? 피 조금 나네? 괜찮아. 이거 뜯고 아물면은 괜찮아지겠지. 근데 진짜 피나네? 안 아팠는데, 뜯을 때? 아, 알겠어. 뭐, 왜, 뭐 하게. 립밤? 요, 여기에다 립밤 바른다고? 어, 립밤이 아니고 그건 뭔데? 입술에 바르는 약 같은 거야? 결국엔 이거 뜯지 말라고? 아, 이거 거슬리는데. 알겠어. 근데 그거 먹어도 되는 거야? 입술에 발라놓으면은 나도 모르게 먹을 것 같은데. 거의 립밤이랑 다름없어? 아, 자기도 바르는 거구나. 알겠어, 발라줘. 살짝. 그 다니까 살짝 따갑네. 음, 이렇게 하면 돼? 아, 계속 가. 이빨이 계속해서 막 쫄로 자동으로 간다. 나 이게 참아볼게. 그러면은 그냥 껍질 이대로 놔두면 아물어? 알겠어. 안 건드려볼게.
자, 참아보지 뭐. 자기는 그러면 이거 맨날 발라? 그래서 입술이 그렇게 촉촉한 거야? 봐봐. 와, 그러면 자기는 입술 막 이렇게 뜯지도 않아? 어떻게 그러지? 나는 맨날 이렇게 막 껍질 생겨가지고 막 뜯는데. 입술 관리하면 이렇게 안 나는구나. 자기 입술 보면 항상 그 생각 들었어. 어떻게 저렇게 <laughs> 어? 앵두 같지? 진짜 막 앵두 같은 입술? 관리를 해서 그래서 어쩐지 볼 때마다 뽀뽀하고 싶더라. 진짜 앵두처럼 생겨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뽀뽀해주고 싶어. 볼 때마다. 왜? 나도 입술 관리하라고? 이렇게 뜯지 말고? 알겠어. 이번에는 잘 관리해볼게. 참자. 딴 생각, 딴 생각. 입술 뜯지 말고 딴 생각. 뭐 이거 나 주는 거야 그러면? 자기는? 또 쓰는 거 있어? 알겠어. 그러면 이거 내가 잘 발라볼게. 먹어도 되는 거라 그랬으니까 뭐 밥 먹기 전에 발라도 되나? 되도록이면 밥 먹고 나서 발라? 알겠어. 이걸로 입술 관리 잘 해볼게.